뭐 먹을 거야?
그러게. 일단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뭐야?
일단 찐멍구.
진망구? 아, 이게 진또배기죠, 진또배기.
진또배기.
이 진또배기.
진또배기고,
이 진또배기가 뭐죠?
진또배기가 진짜다.
진짜다.
아, 이게 진짜다.
<laughs> 진짜다.
아, 다른 건 다 가짜다. 아, 그렇군요. 아, 네. 자,
중국이 가짜가 많아.
아, 저 가짜 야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가짜 야채 참 궁금해지는데요. 아, 가짜 감자 하나 먹어볼까요? 가짜 감자. 아, 두 개 넣을까요? 오케이, 가짜 감자 두 개. 부추도 하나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부추가 진또배기지.
야, 부추는 두 개만 넣읍시다. 네. 자, 그리고, 이것도 넣을까요? 이거?
야, 유부 넣자, 유부.
유부?
이거.
이거?
이게 진또배기지.
야, 이게 진또배기야? 가짜같이 보이는데? <laughs> 진또배기 아닌 것 같은데?
하나만 더 넣어, 하나.
하나 더?
어.
아, 이 자식 그냥.
맛있어, 그거.
야, 두부피도 넣자, 두부피도.
야, 이거 넣어야 돼, 이거. 이거 맛있어.
뭐?
이거.
이거?
아니, 그 왼쪽.
이거?
응.
맛 없어 보이는데? 넣지 말자.
아, 그런 거야?
<laughs> 장난이야.
맛이 어떠시죠?
맛있습니다.
뭐, 어떻게 맛있는데요?
이거는 이 부추가 진또배기거든.
예. 아, 그렇죠. 맛이 어떻습니까?
아, 내가 밥도둑이죠.
밥도, <laughs> 뭐가 밥도둑?
아, 영어 밥 비벼 먹으면 내가 그냥 엔도르핀이 그냥 내 body에서 그냥 홀랄랄랄랄 하면서 나댄다니까.
나는 이거. 닭고기.
응, 내 거.
아씨, 아씨.
아, 배불러. 아, 죽었네. 아, 배불러 죽었어요. 아, 너무 많이 먹었어. 아.
아이씨, 찍지 마세요.
계산하게?